훈련 넘버 1! 온몸에 모래주머니를 탄 채로 모래사장에서 춤추기! 극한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통해 지구력을 단련하는 훈련입니다.
무거워서 도저히 몸을 움직일 수가 없다죠.
스파클, 엄살로 인한 벌점 추가입니다. 양뿔에 모래주머니 하나씩 차세요! 훈련 넘버 2! 48시간 무수면 랜덤 댄스 공연 영상 시청! 무대를 두려워하는 모크루원을 위해 특별히 고안한 훈련이죠. 달링, 10초 이상 눈을 감으셔서 벌점 추가입니다. 12시간짜리 영상을 플레이리스트에 하나 더 넣어드려야겠군요. 훈련 넘버 3! 춤 동작을 틀리면 가차없이 쟁반으로 머리를 맞는 쟁반 연습실! 단기 암기력과 순발력 단련을 위한 훈련이에요. 으아, 이건 너무 아는 거 아니냐고. 댄스킹! 쟁반에 맞기 싫으면 살랑살랑 댄스는 그만하라고요! 하, 오늘 있었던 32번째 기본 스텝 중간 평가도 모두 탈락이네요. 모두 진짜로 노력하고 있는 게 맞나요? 저 여러분에게 실망했다고요!
캡틴, 너에게 할 말이 있다. 난 여기까지만 하겠다.
네? 이렇게 갑자기요? 아니, 왜요?
더 이상 춤추는 게 즐겁지가 않다. 내가 여기에 춤을 추러 왔는지 벌칙을 수행하러 온 건지조차도 구분이 가지 않는다고. 항상 사제장과 교주님께 어렵게 양해를 구하고 시간을 내는데 이런 식이라면 시간 낭비일 뿐이란 말이다.
그러니까 이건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도 마찬가지다 고래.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엘튜브에 박제되어서 유명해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거든. 춤추다가 스트레스로 주말 농장에 간 최초의 용족으로 말이야라! 이젠 춤 따윈 거들떠도 보기 싫다고래!
스파클? 무슨 깜짝 이벤트 같은 거라도 하려는 거예요?
이런 건 재미없어요.
아, 드디어 시작인가? <laughs> 포도찌개 단계까지 갈 필요도 없었구만. 나도 여기서 빠져야겠어. 방금 우리 대기업 CEO님들이 어찌거리를 했다는 특종 기사가 하나 떴거든. 주가 하락 막으려면 당장 달려가 봐야 해.
아! 원년 창립 멤버 댄스킹마저! 아, 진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어찌 못할까? 난 이제 내 방에서 혼자 춤을 추는 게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깨달았단 말이다. 애초에 나에겐 너무 높은 곳에 있는 꿈이었어.
나 이젠 진짜 착하게 살고 싶거든. 내 결심을 무색하게 만들지 말라고 그래.
지금 바쁘니까 다른 유령 데리고 와서 놀라고.
다들 어디 가시는 거예요? 가지 말아요! 그냥 다들 춤을 잘 추면 좋겠어서 이것저것 방법을 시도해본 것뿐인데, 정말 그뿐인데. 모두 매정하게 가버리셨어. 이런 결말이 날 정도로 내 방식이 그렇게 잘못되었던 건가? 내가 너무 밀어붙였던 거야? 결국 다 부질없는 짓이었던 거냐고. 아, 기분이 울적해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아. 그래, 차라리 잘 된 거라고 생각해. 그 긴 시간 동안 다들 기초 스텝도 제대로 떼지 못했으니 백날 첫날 연습해봤자 제자리 걸음이었겠지? 그랬을 거야. 분명히. 으아.
뭐야, 풋내기 포도. 뭐 그렇게 울상이야?
페스타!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laughs> 그게요. 고민이 좀 생겨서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아니라 친구 얘긴데요.
세 줄 요약.
세 줄이요? 그게... 이번에 춤을 엄청 좋아하는 친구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어렵게 멤버들을 모아서 겨우 댄스 크루를 만들었는데 크루원들이 생각보다 너무 춤을 못 춰서 이걸 어떻게 하나 고민하다가 더 잘해보자는 의미로 빡세게 훈련했다가 모두가 이젠 춤이 싫어졌다느니 어쩌니 역정내면서 도망쳐버려서 혼자가 된 친구가 울적울적 흐물흐물해졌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어? 크루? 뭐 아이돌 그룹 같은 걸 만들려고 한 건가?
딱히 그런 건 아닌데.
그 꿈 진짜로 이루고 싶었대?
네? 그럼요! 친구가 간절히 바라던 꿈이었어요.
아니, 그 친구 말고 다른 멤버들 말이야.
다른 멤버들?
있잖아, 꿈은 원래 이해받기 힘든 거야. 말로는 다들 같은 걸 원한다고 해도 마음속 사정은 항상 다르다고. 원래 이쪽 바닥이 그런 거야. 어떨 때는 죽이 잘 맞는 소울메이트를 만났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결국 끝에 가서는 그건 착각이란 걸 깨닫게 된단 말이지. 그 친구한테 전해줘. 멤버들 탓하지 말라고. 자신의 꿈을 다른 멤버들에게 억지로 꾸게 하려고 벌인 짓으로밖에 안 보이는걸.
그런가요?
그래 임마. 원래 힘든 일이라고 꿈을 공유한다는 게 말이야. 나도 괜히 솔로로 활동하고 있겠어. 중요한 건 말이야. 자기 혼자가 됐을 때도 그 꿈을 간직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야. 다른 녀석들이 다른 꿈을 꿀 수 있다는 것도 인정하면서 말이지. 알겠어?
그런 거였구나. 난 그것도 모르고 바보같이. 페스타님!
뭐야, 너 갑자기 왜 우는 거야? 그 정도로 친한 친구인가? 공감 능력이 너무 좋은 거 아니냐고!
친구가 고마워할 것 같아서요. <laughs>
그래, 그래. 그럼 됐지 뭐.
오늘도 버스킹하기 전에 목 풀려고 오신 거죠? 지금 버스킹하러 가시나요? 저도 따라가도 되나요?
아, 그거 이제 못할 것 같아.
네? 뭐라고요?
멜루나 회장에게 좀 안 좋은 소식을 들었거든. 내일 엘레나가 새 도시 개발 계획을 공연장에서 발표하는데 모노레일역 근처를 다 갈아엎고 재개발한다는 내용을 말할 거래. 공사가 진행될 동안에는 좀 조용히 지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아, 참 힘드네, 이 생활도.
항상 자유와 저항 정신에 대해서 고집하셨잖아요. 시청의 엘프들에게 항의하면 안 되나요? 게다가 모노레일역 앞 출구 자리는 페스타님의 성역이었잖아요.
요즘엔 다들 분위기가 삭막하고 흉흉해서 말이지. 나 혼자 나설 수도 있지만 뭔가 부족함을 느꼈달까? 마치 자연재해 같은 막을 수 없는 불가항력이나 다름없다고 하더라. 멜루나 회장이 이번엔 나서지 말라고 부탁을 해대서 이번엔 나도 좀 조용히 있으려고.
그럴 수가, 믿을 수 없어.
그래서 당분간 버스킹 나올 일은 없을 테니까 너도 헛걸음하지 말라고 찾았던 거거든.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내가 뭐라도 해서 페스타님을 돕고 싶어. 나의 꿈. 그래, 페스타님에게 인정받는 꿈. 나는 페스타님과 같은 꿈을 꾸고 싶어. 이렇게 페스타님이 혼자 무너지는 건 보고 싶지 않아. 나라도 도움이 된다면, 내가 페스타님과 함께 꿈을 꿀 수 있다면, 자유와 저항의 의미를 내가 이해한다는 걸 보여준다면 페스타님이 마음을 바꾸실지도 몰라.
어, 야, 어디가? 힘들어한다던 친구 만나러 가나? 공사가 대충 한 달 정도만 진행된다 그래서 그동안만 쉬는 건데. 에이, 뭐, 나중에 또 만나면 얘기해주면 되겠지.